이거 콩나물 이런 거 내 뿌리나? 이거 먹던 거라고 먹건 안 먹어? 걔들. 일부러 안 열어진 게야.
여기다 물 좀만 넣어줘, 엄마.
물?
응, 여기다. 됐어.
거기 밑에 고기 조금 들었는데.
음. 라면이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맛있어요.
이거 두 가지. 이거 없어 콩나물도 못 먹어. 먹으려면 먹어.
아, 라면 왜 이렇게 많지? 엄마 이거 하나요? 두 개요 이거.
두 개 끓여서 너무 이거 그,
음, 나한테 조금 더 왔구만.
어? 어.
음.
또 먹이야 돌아다니지, 먹이야지. 아유. 안 먹으면 배가 꼽치면은 힘이 더 없더라고. 배가 꺼지면은 힘이 더 없어.
그럼 빈속에면은 힘이 없지.
늙으면 배심이라더니 그래서 그러나 봐.
효심이가 막 왜 짖고 있지? 누구?
효심이가?
음, 누구 왔나?
누가 식견이 왔나? 쬐끄만 게 짖는 게니?
효심이
효심이가 어지간하면 안 짖는데.
뭐 짐승 내려왔나 봐.
그, 다 밝은데 짐승 오면 뭐지요? 왜 개 짖는 소리가 안 들리네. 나가볼까?
효심이가 짓나먼.
왜?
몰라, 버섯집이 누가 왔나. 걘 저 아랫집이 누가 오너도 지서.
왜, 왜 남의 집에 신경 참견해?
에? 어, 걔 그래요.
남의 집에 참견해?
어.
누가 와도?
어, 저 아랫집이 버섯집이 누가 와도 거기 가서도 그래요. 저집 마냥 지서. 그 집이 누구 오면. 그 집 주인 보고도 막 짖는데.
음, 그럼 효심이를 안 이뻐한 거야. 안 이뻐하면 지서.
어.
음, 막 저리 가! 막 이렇게 하면 지서. 이뻐하고 그러면 안 지서.
글쎄. 근데 그 집 주인 보고도 지서.
음, 그러면은 그 주인이 뭐라고 한 거야.
언제 뭐라고 행겨.
뭐라고 기분 나쁘게 한 거야, 효심이한테.
응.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은 나쁜 사람 인식이 돼갖고 짖는 거야. 눈에 띄면은.
그 집이 개 있어도 그전에는 갔어. 잘 갔어. 가서 또 같이 놀고 했어. 안 가. 잘 안 가더라고.
그럼 쫓은 거야.
응.
쫓아낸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 눈에 뵈면은 나쁜 사람으로 인식을 하는 거지, 효심이가.
<laughs> 몰라. 그 집이 그전에 잘 갔어. 잘 가서 놀, 놀다 오겠는데 안 가.
이게 중국산 거일래. 중국산 거위는 딱지가 어떻게 됐느냐면은 하얀 딱지가 두 개 양쪽에가 눈 마냥 사람 눈 마냥 있어. 하얀 하얀 점 이렇게 이렇게 딱 찍어서 하나, 이쪽에 하나 이렇게 딱 두 개. 그 파는 사람들은 중국산 아니라고 파는데 모르는 사람은 속지. 어, 그런 것도 다 저기 저 명기한테 배웠어. 중국산 거위는 그, 그렇게 그렇게 돼 있다고.
바닷속에서 사는 건데 뭐.
응?
바닷속에서 나오는 건데.
아니요, 달보.
아니, 그 중국산이면 어때요?
응, 이상하대.
응?
중국산은 싸. 싸게 팔어.
그 사람들은 인건비가 싸니까 싼 거지.
응.
맛없어서 싼 게 아니여, 바다 거는.
뭐, 그 이상하대. 왜 거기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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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거기는 그게 달볼까?
그렇게 생긴 게 있는 거지. 그렇게 생긴 게.
음. 상인 게 있는 건 우리 바다에, 우리 바다에서는 안 나와. 그게, 그 거기가. 그 물, 물이 한데 합해져서 사니까 그렇지 않을 텐데.
음.
응, 이상하대. 오징어도 달버. 그쪽 거기는 저기 발이 짧아. 좀, 응, 오징어가.
오징어가?
그리고 이,
사람도, 사람도 중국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이 키가 작잖아. 감자처럼 생겼잖아.
어, 그런가? 난, 난 사람은 똑같은 줄 알았네.
사람도 이상하게 생겼잖아. 중국 사람들. 아니,
음, 저기, 음, 그 진발이 짧어.
조금 더 짧어. 네. 미국 사람들은 키 크잖아.
음,
중국 사람들은 키 작아. 일본 사람도 그렇고.
아, 일본 사람은 키가 크잖아.
안 커.
저, 저 미국 사람 말이야.
미국 사람은 크지.
응.
그, 그 다 외제 수입산이라. 수입산이잖아 다 미국 사람들이.
그 이상하대. 그 낙지도 딸고 낙지도 딸고.
낙지도?
응,
중국 낙지가 다르다고?
응, 달고.
희한하네.
그거는 그거는 좀 발이 좀 가늘어 갖고
어.
가늘어 갖고 좀 지더러.
맛은 없어? 좋아.
맛이 덜해요.
맛도 드려?
어,
음. 중국 낙지가 이상하고 약간 이상하고 맛도 없구만.
어, 어, 맛도 없어.
음.
그거 싸지. 그거 싸더라고.
음식도 중국계 맛 없잖아.
음, 그 라면도 먹어본 게 맛없어.
다 뭐든지 맛이 없어 중국 거는 다.
맛없대.
음. 맛이 좋은 게 없어 별로.
어, 다 그려. 곡식도 그려.
곡식도 그렇고 사람도 이상하게 생기고. 중국 건 왜 그렇대야.
그 어째 이상하대. 그 객관도 그게 표시가 안 날 텐데 그게 표가 날까?
그러니까 같은 바닷물 먹고 사, 큰, 큰 건데
어, 이상하대. 아이, 난 아침 일르면은 잘 안, 누구한테?
전문가한테 물어봐야 되겠구먼. 바다 전문가.
음, 물어봐. 어째 딸보냐?
왜 어째 다르고 중, 중국계 맛도 별로 좀 떨어지고.
맛이 떨어지고, 응, 응.
응?
그렇게 물어봐야지.
저거 벌레 잡는 거는 밤새 따닥거리는 거만, 어?
<laughs> 아이고.
콩 볶는 거 마냥
그런데 그게 어디서 오느냐고 다.
숲속에서 날라오는 거지.
야, 어제 왜 나 이렇게 쓰는 거 불 주고 갔잖아.
어, 거기로 막 날려들지?
아, 이거 막, 음, 막 눈, 눈도 못.
벌레가 막 날려들지? 그 눈으로도 들어가, 벌레.
어, 그렇게 좋다니.
어. 그래서 산에 거미 같은 게 많아야 돼. 그래야 거미가 그걸 잡아먹어.
거미?
어. 거미 죽이면 안 돼요. 거미가 있어야 걔네들을 다 잡아먹어, 또.
근데 집에 있는 거미도 그전에 아버지 어머니는 안 잡았어. 저기, 저기, 거미 지기면,
그러니까 그 거미가 다 그런 거 해충 잡아먹으니까.
거미 지기면은 안 좋다고 안 지게 돼, 거미.
음, 거미는 해롭지가 않잖아.
응. 신발에도 안 지기고.
사람한테 이롭잖아.
그 왜 돈 들어온다는 거 있잖아, 신발이.
돈벌레.
응.
그것도 걔네들이 바퀴벌레를 잡아먹는디야.
음.
걔네들이 바퀴벌레를 잡아먹어.
참, 내 방에 바퀴벌레인지 개민지 들어대. 아주, 저기, 거기다가,
아유, 그러면은 저기 저 저쪽 테두리에다가 약 쳐야 돼요. 집구탱이 쫙 약 쳐야 돼. 저거 약 있어. 그거 뿌려놔야 되겠네.
어,
그러면 지내고 뭐고 못 들어와.
아니, 이렇게 뭐 먹다가 이렇게 요새 돌아, 요새. 이렇게 놔두면은, 어, 이제 내가 행주 써놓으라고 이렇게 놓거든? 그러면 거기가 한 다섯, 여섯 마리는 보통 있어.
그게 뭔데?
쬐끄만 베지도 아니여. 개민지 바퀴벌레 새끼인지 난 분간 못이여.
바퀴벌레는 아니지. 개미겠지.
물론 기어가는 것만 보지. 그런데 동그랗게 생긴 것 같아. 바퀴벌레 마냥.
한번 봐야지.
요즘 들어, 요즘. 나 그 소리 한다는 게 맨날 정신 나서 안 돼요.
화장지로 잡아서 딱 잡아갖고 놔보지. 그러고 봐요, 보게.
아, 배도 안 해요. 아주 쬐끄만.
아유, 이거 라면을 하나 반을 다 먹었네. 배부르네.
그, 깍딱이 마냥 생겼어. 쬐, 그, 그만큼 쬐끄만. 깍딱이 알지? 그 모기 말고 깍딱이.
어, 한번 봐야지, 언제.
개미 것도 같고 거기 가면은 저 뒤에 가면은 청소마 보면 그 쬐끄만 그 쏠개미들이 있더라고.
아, 저 지구탱이에다가 약 좀 쳐야 되겠구만. 여긴 산이라 그런 벌레가 안 올 수가 없어. 저거, 저거 곤충 잡는 것도 그냥, 예? 해 떨어지면서부터 그냥 막 해 뜰 때까지 밤새 따닥거리네. 그냥. 콩 볶듯이.
그 뭐 그게 잡은 것도 숱할 텐데.
막 잔뜩 떨어졌지. 계속 저렇게 죽잖아, 막.
아니 그동안에 잡 저녁마다 잡은 것도 숱할 텐데 뭐 저렇게 놀러 오냐고.
지금 계속 까는 거 까갖고 커갖고 날라오는 거지. 불빛 보고 하는 대로 찾아오는 거요. 계속.
아, 불빛 보고.
어, 화난 대로 찾아오니까 해 떨어지면
이야, 움덕움덕하대. 아주 바글바글해요 그냥 막. 어제 저녁 그거 써보니까.
막 달려들어.
음.
어제 그거 안 갖다 줘서 물도 못 따줄 뻔했어. 아니 해가 꿀딱 넘어가니까 뭐 구멍을 깜깜하더만.
해 떨어지면 그래.
어, 먹기 싫다 이따 먹여. 나 아침에 이러면 먹기 싫대.
어, 아이고 그냥 뭐 이렇게 라면 먹으면서 그냥 음, 이런저런 얘기, 음, 이런저런 얘기 하는 하는 거요, 그런 거요.
아예 안 넘어가는데도. 이거 내버려 이거? 밥 비벼 먹던 거.
어,
아깝대 이거.
어, 아까우면 그냥 좀 놔봐.
응.
어, 하루 이틀.
이게
어,
덜어 먹었지 여기서 먹지는 않았잖아.
어, 그냥 놔봐 조금 더. 어, 이렇게 그냥 음,
난 매워서 못 먹을래 아주. 난 못 먹어 매워서.
이, 이, 음, 이거 매워야지 장사되지. 안 매우면 망해.
아유, 매운 것도 한계가 있어. 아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별것도 아닌데 그냥 라면 먹고 그냥 두런두런 얘기하는 건데. 예. 감사합니다.